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출애굽기 십오 장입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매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바라보다, 사전적 의미는 무엇을 생각하며 보다, 어떤 대상을 바로 향하여 보다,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 일에 기대나 희망을 가지다는 의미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라고 말하면 본다라는 의미 외에는 뜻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바라를 보다 라고 하면 뜻이 전혀 달라집니다. 바라는 소원이라는 뜻입니다. 바라지는 소원을 돕는다라는 말입니다. 히브리어에서 바라는 창조입니다. 내 눈으로 보는 사물들, 그것은 내가 바랐기에 보는 것입니다. 똑같은 열십자를 보고도 간호사는 적십자, 목사는 십자가, 수학선생은 더하기로 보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그것이 당신의 바라입니다. 그것이 미래의 당신 모습입니다. 커다란 스크린에 예수님이 고난받으시는 장면이라도 틀어주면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흐릅니다. 혼자 기도할 때 예수님 이미지가 떠오르면 감격이 밀려옵니다. 그렇게 시간이 갈수록 예수님 이미지는 더 나은 이미지로 교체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예수님 얼굴을 제대로 본 사람은 세상에 한 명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자, 예수님을 보자 두 문장이 비슷하지만 같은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건 그 얼굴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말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 예수님이 하신 말씀, 기록된 말씀과 선포되는 말씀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눈보다 귀를 사용해야 하고 귀보다 마음을 사용해야 합니다.
오랜만에 모세가 웃고 즐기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는 홍해의 기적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앞으로 펼쳐질 삶에 대한 기대감을 흥분하듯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용사, 여호와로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이 있는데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입니다. 모세에게 여호와는 전혀 새로운 분이 아니라 조상의 하나님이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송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세가 인생의 사계절을 지나면서 항상 주님을 찬양하는 이유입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의 신앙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모세가 바라보는 하나님은 그에게 앞으로 되어질 일에도 함께 하심을 찬양합니다. 블레셋, 에돔, 모압, 가나안 족속들은 홍해를 열고 닫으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이며 그가 목격한 홍해의 사건은 미래에 대한 보증수표가 된 것입니다. 지금 이곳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이들의 미래까지 준비하고 인도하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찬양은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까지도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믿음의 고백을 기뻐 받으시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기적을 보이시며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는 자에게 보증하시는 수표를 주신 것입니다. 백종원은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에서 한 메뉴만 고집하는 뚝심이 대박으로 가는 길이며 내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승부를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할 때 그가 손을 인중에 올려놓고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겠다는 믿음의 뚝심이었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출애굽기 십오 장 바라보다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모세는 홍해의 기적을 통해 바로와 이집트의 군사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신들을 무력하게 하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찬양하였습니다. 그 찬양의 내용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쓴물을 단물로 바꾸는 또 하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의 뚝심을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며 바라봄으로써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병들 때나 괴로울 때나 바쁠 때나 고달플 때도 치료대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뚝심으로 나아가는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이 행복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